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에이엠 천오백구십 킬로헤르츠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예, 유익하고 즐거운 케이씨비에스 초대석, 아, 이 시간에는 어제에 이어서 아, 영광 장로교회를 섬기시며 시카고 장교, 장로선교회와 아, 시카고 사운드 오브 글로리 뮤직 그룹을 이끌고 계시는 아, 손대곤 장로님과 계속 대화를 나누겠습니다. 자, 장로님 어제 이제 아주 멋있는 찬양 들려주셨고, 이제 우리 또 아, 마지막 부분에 가서 우리 청취자들에게 음악을 들려주실 건데요. 자, 음악가들이 이제 음악을 연주하는 분야가 다양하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네, 그래서 뭐 두드리는 악기, 타악기 연주하는 분도 계시고, 관악기 보는 분도 있고, 뭐 줄을 이용한 악기도 있고, 아, 건반을 이용한 악기도 있고, 어, 이러다 미쳐 나올 것 같은데.
음. 네, 네, 예, 예.
<laughs> 그런데 이제 장로님께서는 특별히 이제 반, 어, 발현악기인 그 기타를 연주하고 계세요.
네, 네.
그 기타를 연주하면서 받는 은혜가 다른 악기들과 좀 다를 것 같아요. 어떠세요?
네, 그 참, 어, 목사님 말씀 너무 저 잘, 좋은 말씀 주셨는데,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어, 기타만 하는 뭐, 기타는 뭐 작은 오케스트라다 하는 그런 말도 있듯이, 어, 다른 악기에 비해서 기타는 참으로 오묘한 악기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네.
왜냐하면, 어, 사실은 이제 우리가 복음성가도 하고 찬송가도 하지만 사실은 다른 악기를 가지고 이만한 감동을 불러오기는 제가 볼 때는 힘들 거라 생각이 들어요.
네.
예를 들어서 관현, 뭐 관악기나 그다음에 그 저 피아노, 피아노에도 사실은 그 물론 뭐 오묘하게 하지만은 저도 이제 피아노는 조금 저도 조금 하고 있어요.
네.
하고 있지만 감정이 잘 안 잡혀요.
네. 네.
쉽게 이야기하면.
네.
그래서 기타만한 그런 이제 우리가 어 감동, 감정, 예를 들어서 내가 찬양을 하면 그 자체의 그 찬양 그 자체의 그 감동을 그대로 묻어낼 수 있는 게 저는 기타라고 생각을 해요. 예.
네.
그래서 참으로 좋은 악기다.
네.
예. <laughs> 저는 이제 개인적인 제 생각이에요.
<laughs>
제 생각인데 뭐 많은 사람들도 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예.
네. 네. 네.
그래서 기타가 참 굉장히 그 좋은 악기다.
네. 좋은 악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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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리고 이제 그 악기 중에 최고의 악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보이스 같아요. 음, 음악, 음성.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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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특히 이제 이 그 기타하고 어울려서 같이 내는 음이 참 아름다운데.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예. 그 참, 어, 자기 자신이 사실은 기, 악기와 어, 자기 자신이 자기 노래를 하면서 자기 자신이 감동을 받는다 하는 것은 참 어려운 이야기예요.
네. 네. 그래요.
예.
네.
왜냐하면 자칫하면은 그 그냥 감정, 감동에 그냥, 그냥 넘어가 버리니까.
네.
넘어가고 막 그냥 이게 노래도 아니고 눈물 줄줄 흘리면서 이게, 어, 완- 모든 건 뭐, 뭐, 저, 다 그냥, 어? 이렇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잖아요.
네.
그런데 이 그 기타는 그 사실은 안에서 나오는 감정을 그대로 소화할 수 있는 어, 기타하고 노래인 것, 노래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오랜 세월을 이렇게 찬양을 부르고 이래 오면서 느끼는 것은 참으로 절제될 수 있는 감정과 그 다음에 음악, 예, 이게 상당히 오묘한 기타고, 예, 그래서 상당히 저는 기타를 좋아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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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네. 그래요. 장로님 기타 치시는 거 보시면 그 안에 완전히 매몰되셔서 자신을 잃어버린 것 같은.
예, 예, 예.
예.
그, 예, 맞습니다. 그런데 그게 뭐 제가 그렇게보다도 기타라 하는 이 악기 자체가 그, 그렇게 빨아들이고 있는 것 아닌가 아, 하는 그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가사 가사마다 사실은 우리 찬송가라든지 복음성가는 그 가사 자체가 사실은 너무 좋잖아요.
네.
마음의 노래고.
네.
그러니까 그렇게 빨려 들어갈 수밖에 없는, 예, 그런, 예, 음악인 것 같아요.
네. 네. 예.
예.
그리고 장로님, 이건 이제 좀 개인적인 질문이에요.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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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괜찮으시다면 제가 <laughs> 여쭈겠는데요. 지금 이제 그 칠순이시잖아요.
네네,
네. 그러신데 앞으로 우리 손대곤 장로님의 그 목표 또 소망, 내가 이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
네, 네네, 네, 네.
하나님께서 어, 축복해 주시면 내가 이걸 이루고 싶다는 그런 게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그건 참 제가 참 굉장히 그 현실하고 좀, 좀 떨어졌는 꿈을 저는 사실은 오랫동안 꿔, 꿔왔어요.
네.
그, 꿔왔는 게 뭔가 하면, 어, 제가 그, 제 바로 위에 저 두 살 위에 형님이 계세요.
네.
형님 계신데, 어, 그 뉴욕에 살고 계시는데, 그분이 사실은 뭐 음악적 재능이나 그분이 이제 피아노를 전공으로 치고 있는데, 재능이나 그 노래 그 솜씨라든지 이런 게 저하고는 또 완전 판이하게 너무나 수준이 높아요. 굉장히 그, 그래서 저는 항상 그 제가, 어, 꿈꿔왔는 음악은 이제 그분하고 예수님을 찬양하는 그게 제 꿈이었어요.
네.
그래서 정말 멋있는 같이 듀엣으로.
아, 형님하고 같이. 네. 네, 듀엣으로.
그래서 어, 그 꿈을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꿔왔거든요. 꿔왔는데 그분의 생활이 이제 서로 떨어져 갖고 하고 해서 그분도 이제 교회를 다니시고 그래 이제 그 꿈을 똑같이 꾸고 있는 거예요. 똑같이 꿨는데 이제 저 칠십두 살이고 나는 칠십이고 이제 이 나이에 내가 과연 그 꿈을 계속 꿀 수 있는가 하는 그런 이제 생각에 조금 좌절감도 오지만 마음만 먹으면 한 팔십까지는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네. 음. 네. 아멘. 네.
예, 그래서 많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팀이 될 수 있을 거다 하는 이제 그게 첫 번째 제 어, 꿈이고요.
네. 네.
아, 두 번째는 제가 지금 이끌고 있는 이 팀이 이 한 삼십여 명 되는 팀들이 정말 이제는 좀, 어, 좀 더, 어, 나은 연주를 하면서 찬양을 또 좀 더 감동 있게 이렇게 좀 더 업그레이드 된 팀으로 한 십 년을 가면 좋겠다 하는 그런 꿈을 갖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예, 예.
네, 네. 자, 우리 주님 앞에 가시기 전에 장로님이 목표하시는 그 꿈이 꼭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laughs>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말씀 중에 언급을 하셨는데, 그 지금 리드하고 계시는 그룹이라고 하셨는데, 아, 시카고 사운드 오브 글로리 지금 이제 이 씨디도 한, 주셨는데요.
예, 예. 네네. 예. 네네.
이 팀은 어떤, 어떤 그룹인지 좀 소개해 주세요.
어, 예. 그, 이제 이 팀은, 어, 제가 이제 그, 어, 기- 영광 기타 교실이라고 지금부터 한 십한 사 년 전에 이렇게 열었어요. 열었는데 이제 왜 뭐 제가 열고 싶어 열은 것도 아니고 많은 분들이 기타를 좀 배웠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이렇게 열었는데 어, 뭐 생각보다는 많은 분들이 이제 와서 조인을 하고 기타를 이제 하면서 이제 그냥 한 사, 오 년이 그냥, 그냥 기타만 가지고 그냥 사, 오 년 세월이 흘렀어요. 그걸 흘렀는데 그때 내가 너무 무리한 거예요. 내가 믿는 사람으로 그냥 이렇게만 가는 게 마땅치 않다 해서 뭔가 조금 사회적으로 좋은 일을 좀 하면서 이렇게 가는 게 좋겠다 해서 이제, 어, 개명하면서 창단을 한 게 이제 이 사운드 오브 글로리예요. 예, 그래서 영광 기타 교실로 육 년, 그리고 이, 저, 이게 십칠 년도에, 이천십칠 년도에 창단됐으니까 그렇게 따지면 지금부터 한 십사 년 되죠.
네. 네.
그리고 이, 이것은 이제 사운드 오브 글로리는 그렇게 창단을 하면서 이제 그 기타 교실에서 명칭이 바뀌고 거기서 기타를 내는데 배운 사람들이 이제 올라오면서 이렇게 이제 자연스럽게 이런 공연팀을 이제 창단을 하게 됐어요.
네. 네. 아, 그러시군요.
예, 예. 그래서 우리는 이제 공연팀의 목적이, 어, 먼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 이걸 이제 왜냐하면 칠공팔공 시대 때 노래도 같이 하고 하니까 뭐 사실은 그 우리가 그 그냥 복음성가 뭐 이런 찬양제를 하면 그, 그 사람들 아예 안 와요.
아, 네.
아예 생각 안 하지만 맞습니다.
어, 그리고 이건 이제 믿는 사람들만 하니까 나는 아니다.
예, 근데 이 칠공팔공이 들어가면 거기에 매력을 느끼고 안 믿는 사람들 많이 와요.
<laughs> 네. 네.
예, 거기에 이제 제가 이제, 이제 포인트를 좀 찍어갖고 이렇게 하면 좀 오겠다 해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열었는데 지금 이제 벌써 뭐 옛날부터 했는 것까지 다 하면 요번 올해가 십이 회를 하는데 어, 그동안에 뭐 사실은 한 삼백 명씩 이렇게 모일 때도 있었고, 예, 뭐 시카고는 사실 되게 짜잖아요.
네. 네. 네.
<laughs> 그 오는 게. 그런데 뭐 지난해, 지난해, 아, 지난해에도 그냥 한 이백 명 정도 왔어요.
네.
그래서 뭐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면 팬이라 하면 팬이죠.
음.
예, 그런 분들이 오고 해서 제가 원래는 유월 일일 날 이제 시카고 사운드 오브 글로리 공연을 하는데 제가 한 사십 퍼센트 정도를 복음성가와 찬양으로 넣었어요.
음.
그래서 예, 좀 더 많은 부분을 할애를 해서 좀 더 은혜롭게 이렇게 할 예정이에요.
네. 네.
예.
네.
그래서 하여튼 그렇게 하면서 이제 여기서 이제 그동안 많은 좋은 일을 너무 많이 했어요. 우리가 오는 수익금, 또 선교회, 그다음에 정말 옆에 불우한 사람들, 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 온 수익금 전액을 우리가 다 그냥 그렇게 내보냈어요.
네. 음. 네.
우리가 뭐 그거 갖고 어, 그런 이익을 보려고 하는 단체가 아니고 참으로 좋은 단체입니다.
네.
예, 예, 그렇게 이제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이거 올해 공연이 몇 번, 몇 회라고 그러셨어요? 네.
올해 공연이 십이 회, 어떤 옛날에는 일 년에 두 번 할 때도 있었고, 그래서 이게 이제 어, 처음에 사실은 요번에가 육 회인가 칠 회 되는데, 회원들이 옛날에 영광교회 그 기타 교실에서 우리가 공연했던 것도 다 넣지, 그거 왜 빼느냐고.
십이 회. 네. 네. <laughs> 네.
그래가, 오케이, 제가 썼어요.
네.
그래갖고, 오케이. 그러면 뭐 우리 모체니까, 오케이, 그렇게 하자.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까지 다 집어넣으니까, 크리스마스 공연 뭐 다 집어넣으니까 지금 십이 회가 되는 거예요.
네. 네. 십이 회. 예. 아, 아까 이제 유월 일일 주일, 네, 영광장로교회에서 공연합니다.
예. 예, 예. 네네, 예.
네, 네.
네네, 예.
아, 그때 가서 저희들한테 알려주시면 저희가 또 좀, 어, 널리 알려서 더 많은 분들이 예, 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뭐, 예, 예, 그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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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자, 이제 장로님과 이야기를 하는 동안 우리에게 헤어질 시간이 다 돼가는데, 에, 오래간만에 기독교 방송을 오셨으니까 저희 청취자들에게 전하고 싶은 장로님 메시지 전해주시고 오늘 인터뷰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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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오늘 무엇보다도 저 목사님께서 어, 저 같은 사람을 이렇게 어, 초대해 주셔서 또 이 방송을 통하여서 또 우리 그 사운드 오브 글로리 또 그리고 제가 이 활약하고 있는 아, 이것을 전할 수 있게 해주신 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우리 청취자님들에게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한 가지가 있어요. 우리 저도 예전에는 교회를 참 그냥 무의미하게 아, 그렇게 다니던 시절이 있어요. 또 지금 제가 보기에도 우리 교회 안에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그냥 의무적으로 그냥 주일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뭐 상당히 이제 많이 계십니다. 근데 제가 이 시간을 빌어서 어, 간증이라면 간증인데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고요. 또 우리가 바로 믿지 아니하면 우리는 그저 어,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죄를 죄인을 타고난 사람들입니다. 가지고 갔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그 많은 사역을 통해서 그 모든 것을 다 해결하신 그 주님, 우리 주님만 바라보고 그 사실만 믿으면 우리는 구원을 얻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으로 구원받은 성도로서 참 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참 진심으로 우리가 주님을 섬기면서 교회 생활하는 참 성도가 되기를 이 시간을 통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제 간증까지 주셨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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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귀한 간증 주셨는데 우리 아, 손대곤 장로님께서 준비해 오신 아, 멋진 연주곡 한 곡 더 들으면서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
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눈보라가 앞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이 길은 영광의 길, 이 길은 승리의 길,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십자가 지고 가신 길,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험한 파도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모진 바람 앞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이 길은 고난의 길, 이 길은 생명의 길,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십자가 지고 가신 길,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함께해 주신 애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에 여러분을 궁금해하시는 또 다른 화제의 주인공 모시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